인체파동 원리는 사실이냐 아니냐가 중요한 게 아니다. 빠져나갈 구멍 만드는 게 아니다. 진짜가 가짜고 가짜가 진짜다. 진짜 사기꾼이 진짜 진실한 사람이다. 여러분들이 믿는 진짜 진실된 사람은 진짜 사기꾼일 수도 있다. 가장 존경받아 마땅한 종교인이 가장 세기의 사기꾼일 수도 있다. 결국은 뭐예요? 관념이라고 그러죠. 여러분들이 믿는 그게 진실인 거죠. 진실이라고 믿는 거죠. 사실은 중요한 게 아니다. 독거노인 TV 그분 같은 경우 예를 들면은 그 자기 패를 다 까잖아요. 예를 들면 첫 경험부터 시작해서 그 수많은 뭐 카사노바의 그런 경험담을 늘어놓지만 사람들은 그래요. 그만해라. 추잡하다. 그렇게 평가하지만 과연 그 사람은 진실된 사람일까? 시대의 사기꾼일까? 각자의 포지션, 스탠스에 따라 다르다. 제가 윤석열 대통령 비상계엄했을 때 저는 신의 한 수라고 봤어요. 게시글에 보시면 됩니다. 제가 지우지 않는 한 남겨져 있다. 실시간으로 제 생각들을, 단상들을 기록에 남겨요. 기억은 희미하고 기록은 선명하니까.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명태균도 그렇지만은 녹음을 해놓으면은 녹취를 해놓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두말하지 마. 그런 부분에서 저는 영상을 찍거나 게시글에 글로 남기는 거죠. 윤석열이 바보일까? 하지만 윤석열이 나의 레벨이 아니다. 나와 똑같은 수준이라면은 내가 판단할 수 있지만은 결국 윤석열 대통령의 그런 말과 행동을 이해하려면은 내가 윤석열이 되어야 돼요. 윤석열과 대화하고 있어야 된다. 옆에서 봐왔어야 된다. 라는 부분들이 되는 거죠. 그런 의미 속에서는 제 같은 경우는 윤석열 대통령이 비상계엄을 한 이유는 나 더 이상 대통령 못 해먹겠다는 거예요. 그게 술김이든 홧김이든 결국은 에라씨 나 대통령 안 해. 이런 대통령 못 해먹겠다라는 관점에서 비상계엄을 했다라고 보죠. 문제는 설사 몇 개월부터 했다 준비했다 하더라도 사람들은 비상계엄이 성공하느냐 실패하느냐에 따지지만은 결국은 성공이냐 실패냐가 중요한 게 아니다. 그렇게 치밀했다면 뭐라고요? 비상계엄을 한 뒤에 어떻게 끌고 갈지를 미리 준비했을 거다. 하지만은 그런 과정이 생략되어 있다. 또 내지는 치밀하게 준비했다면 결국은 누구한테 뒤통수 까인 거예요? 참모들한테, 국정원 홍장원한테, 특전사 곽종근한테 뒤통수 까인 거죠. 그런 의미 속에서는 제가 볼 때는 비상계엄이 성공이냐 실패냐가 중요한 게 아니다. 우선은 윤 대통령 입장에서는 일을 저지르는 게 중요한 거다. 그게 끝이다. 목적이다. 라는 부분들이 되는 거죠. 그런 의미 속에서 본다면은 우리가 뽑은 대통령은 하수인 거죠. 하지만은 딱 그 의미 속에서는 국민의 수준이 대통령의 수준이다. 딱 그만큼이다. 그런 대통령을 뽑았기 때문에 그런 행동을 하는 대통령이 되는 거죠. 그런 의미 속에서는 뭔가 저 방향성은 이재명도 밉지만은 뭐한 얘기로 한동훈이 더 밉구나, 국민의힘이 더 밉구나, 내지는 국민들한테 나 못해 응석 부리는 거죠. 그 의미 속에서는 탄핵이 안 되겠다 라고 생각했고, 실제적으로 처음 표결에 붙였을 때는 탄핵이 안 됐죠. 하지만은 재차 탄핵안이 올라왔을 때 윤 대통령의 담화문 내용을 봤을 때 변명으로 일관하는 모습을 보면서 아, 탄핵이 되겠구나 했습니다. 마찬가지로 탄핵이 되었고요. 그 다음 이제 남은 것은 이제 탄핵 심판이죠. 그런 입장에서 제가 최종 변론, 최후 변론, 윤 대통령이 한 70분에 걸친 최종 변론을 제가 보면서 그 당시에 그 날짜에 제가 커뮤니티 게시글에 지금 진보 우리법 연구회 그 재판소장 대행으로 시작해서 그 4명 있지 않습니까? 민주당 추천으로 목힌 그 진보는 똘똘 뭉쳐 있잖아요. 4대 4의 구도잖아요. 이 4대 4의 구도가 어떻게 고차가 될 거냐라는 관점인데, 제가 윤 대통령의 최후 변론을 보고는 4대 4가 되거나 아니면은 그 4명 중에 한 명이 변심해서 3대 5로 탄핵이 기각이 되겠다. 즉 기각 5명, 인용 3명으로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게 언제? 최후 변론. 오늘이 3월 7일인데요. 오늘 입장에서도 제 생각은 여전하다. 5대 3이나 4대 4로 탄핵이 기각이 될 것이다. 윤 대통령이 기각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라는 희망을 담는 게 아닙니다. 저는 파동으로 예지력으로 또 어제 또 영양을 다녀왔잖아요. 칠흑 같은 어둠 속에서 산중 생활에서 받은 자연의 기운 에너지로 말하는 거죠. 맞는지 틀린지 한번 보자. 보셔도 좋다. 아냐 하지만은 맞냐 틀리냐가 중요한 게 아니다. 지금 이 순간 오늘의 운세가 그렇다라는 부분들이 되는 거죠. 재미로 보는 운세였습니다. 그래서 영상으로 기록으로 남깁니다.